잡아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두비두들은 뜨개질을 좋아해.
디디는 니노와 함께 두비두들 집을 찾아왔어. 두비두들이 뜨개질 조각으로 이불을 만드는 걸 도와달라고 했거든.
정말 예쁜 이불이 되겠다.
그런데 자기가 만든 것이 센터에 있어야 한다고 다투기 시작했어.
나랑 니노가 다시 놓아줄게. 너희가 연결하는 게 어때?
니노가 사이좋게 중재를 했는데도
그럼 이제 꿰매볼까?
결과는 항상 똑같았지 뭐.
예쁘다, 니노.
결국 우리가 마무리하기로 하고 집으로 가지고 와버렸어.
바느질 도구 가져올게. 같이 하자.
완벽해. 이거야. 더 이상 바꾸기 없기.
이제 이대로 연결하기만 하면 되는데.
하, 디디는 왜 안 오지?
바느질 도구를 가지러 간 디디가 돌아오지 않자 니노는 디디를 찾으러 왔는데 니노가 뜨개질 실을 몸에 달고 온 거야.
바느질 도구를 못 찾겠어.
정성스레 뜨개질로 뜬 이불 조각이 다 풀려버려서 손을 쓸 수 없게 돼버렸어.
가운데를 파란색으로 넣었어. 봐봐. 어?
뒤늦게 그 사실을 알게 된 니노.
니노, 문제가 생겼어.
어?
한편 티기집에서는 삶아놓은 스파게티가 사라지는 사건이 생겼는데
어? 내 스파게티가!
저길 봐!
명탐정이 된 뮤뮤가 스파게티의 흔적을 쫓아 사라진 수수께끼를
디디가 만든 스파게티가 맞아.
어딜 가는 거야, 뮤뮤?
밝히겠다며 큰 소리를 쳤어.
뮤뮤가 이 불가사의한 일을 풀어줄게. 응?
원래대로 되돌리는 게 어렵다는 걸 깨달은 니노는 마법을 사용하자고 먼저 부탁을 해왔어.
소용없어, 니노. 두비두들한테 솔직하게 말하는 수밖에.
마법을 쓰는 거 말이야.
니노가 급하긴 했나 봐.
부탁해, 진짜로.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자바다 디디비디 뜨개질하라, 니노.
서둘러줘, 디디. 빨리, 빨리. 아,
아니, 털실을 자꾸 방해하면 어떡해.
미안.
아주 빨리 하라. 주문을 한 번에 못해서 그런가 봐.
마법 주문이 좀 헷갈리더니 이불 만들 마법을 거대 니노 인형을 만드는 마법으로 잘못 주문한 거야.
거대한 니노가 됐네. 니노.
잠깐, 니노가 사라졌네?
니노?
세상에, 인형 속에 갇혀버렸어.
도움을 받아야 할 것 같아.
디디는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갔지.
알았어.
작은 발자국들이.
그 시간 스파게티 흔적을 쫓던 명탐정 뮤뮤는 두비두들이 뜨개질실 대신 스파게티를 썼다는 것을 알게 됐지. 친구들 찾던 디디는 때마침 뮤뮤와 두비두들을 만나 도와달라고 했어. 두비두들과 친구들은 힘을 모아 거대한 니노 인형에서 니노를 구해냈어.
살았다.
한마음으로 협동하여 니노를 구한 것처럼 한마음으로 예쁜 이불을 완성시켰어.
장화 스파게티 먹을 사람 뮤뮤한테 고마워해야 해. 스파게티가 사라진 걸 해결해 주었거든.
힘을 합해 니노도 구했고 마음을 모아 이불을 완성했으니 양말 모양 스파게티도 사이좋게 나누어 먹는 게 어떨까?
두두리 디디라라 마법을 믿어봐.